안녕하세요. 서울고등법원에 나와 있는데요. 법학 박사, 어, 법무사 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고소장, 경찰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 검찰항고 재정신청 등에 대해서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제가 민사뿐 아니라 형사도 많이 하는데 특히 어, 법학 박사를 어, 서울시립대에서 일반대학원에서 어, 형사법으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서울시립대는 박사학위 받기가 정말 어, 어려운 곳으로 유명한데요. 어, 받았고 실무에서 논문이나 책 쓰는 거 그리고 뭐 연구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뭐 서면 하나를 쓰든 민사든 형사든 뭐 한두 장 쓰는 게 아니고 수십 장으로 논문 수준으로 씁니다. 음. 그렇다고 비용 많이 받는 건 아니고요. 비용 저렴하게 해드리고 그, 그렇다고 뭐 싸구려로 하진 않아요. 법무사가 받는 거 정도 하는데 그 우리가 이제 고소를 당하면 좀 제가 뭐 바빠가지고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해야 돼요. 이, 이동할 때나 하지 앉아가지고 가르쳐드리고 이럴 시간이 안 나요. 그런 거는 정말 이렇게 본인 개, 개개인의 이런 거 필요하시면 어, 상담을 요청하시거나 의뢰를 주시면 제가 잘해드려요. 유튜브에서는 다 얘기 못하는 것도 많아요. 그리고 유료로 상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엑기스는 남겨놔야 되니까요. 우리가 이제 고소장 같은 경우 만약에 사기를 당했다. 어, 사기 횡령 배임 이런 재산죄 같은 경우 어, 몇 년 전부터 이제 검경수사권 조정돼 가지고 재산죄 중에 오억 넘는 것만 검찰청에 바로 고소장 어, 접수할 구, 이, 있고요. 그 나머지는 다 경찰에 해야 돼. 어, 수사의 종결권을 게, 경찰에서 가지기 때문에 옛날처럼 어, 경찰관님들이 부담을 많이 가지세요. 옛날에는 수, 수사를 하다가 난항이 있으면 뭐 검찰로 보내서 또 수사를 할 수 있는데 이제 수사를 종결해 하니까요. 그래서 어, 고소장 뭐 반려라든지 고소장 제대로 잘 안 쓰면 어, 수사하는데 잘 안 해줘요. 어, 그리고 무혐의도 많이 나고요. 만약에 내가 진짜 억울한데 이게 만약에 사기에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 뭐 대여금 사기, 그리고 뭐 투자 사기, 그 뭐 저기 그 용도 사기, 뭐 취업 사기, 주식 사기, 코인 사기 되게 많아요. 리딩방 사기. 근데 이런 것들이 그 대원칙은 형법 삼백사십칠 조에 보면 Deutsche Sprache, 독일어로 Tatbestand, 구성요건 해당성이라고 하는데요. 범죄가 성립하려면 구성요건 해당성에 어, 속하고 위법성 조각 사유나 책임 조각 사유가 없어야 되는데, 뭐 위법성 조각 사유는 정당방위라든지 뭐 정당행위 뭐 여러 가지가 많이 해요. 그리고 뭐 책임 조각 사유는 형사 미성년자라든지 명령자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세분화하면 너무 길고요. 이게 이제 구성요건 해당성이 사기라 같으면 기망이 중에 기망이 이게 거짓말한 건데, 그래, 거짓말했으면 이게 적극적 기망, 소극적 기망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처음에 일정하게 뭐 그 대여해주면 돈을 갚는 식으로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계속 수없이 반복되고 나중에 안 주고, 어, 투자 사기도 마찬가지인데, 중요한 대원칙은 그 변제할 돈을 빌려줄 당시에 이 채무자가 돈 받았을 때 변제 자력과 변제 의사가 없, 없, 없어야 돼요. 이게 중요해요. 능력이 있었는 게 있으면 사기가 안 돼요. 민사로 해야지. 그래서 이, 이, 이 요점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 공인중개사님이라면 전세 사기 이것도 문제가 많이 되잖아요. 제가 그 겸임교수도 하고 구, 그 동국대학교 행정대학원, 또 동국대학교 서울시, 그리고 또 경기도 공인중개사님 법정교육, 그리고 또 처음 합격하셔갖고 등록하는 실무교육 이런 것을 서울하고 수도권 담당하는데 뭐 이렇게 전세 사기라든지 여러 가지 어, 강의를 해드리는데, 사기를 많이 전세 이, 이걸 하려면 여러 가지 그 집을 많이 두, 줘가지고 막 이렇게 그 전세 안고서 갭 투자하고 이러잖아요. 그 당시 그 당시에 변제 자력과 변제 능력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게 내가 고소하는 포인트를 줬을 때는 그 개념 그거를 공격해야 되고, 내가 방어하는 입장이라면 아, 그 당시에 내가 어, 변제 자격이나 변제 능력이 있었다, 이거를 입증해야 되는 거예요. 그 뭐 의견서든 진술 탄원서든 수백 장을 쓰고 뭐 탄원서 수백 장을 내도 엉뚱한 얘기 자꾸 하면 안 되고요. 이 핵심은 한 줄이에요. 그 당시 구성요건 해당성에 맞게끔 어? 모든 죄는 구성요건 해당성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공격하는 고소인의 입장에서는 그 구성요건을 잘 설치를 하는 게 중요하고, 사실관계하고 입증서면하고, 내가 반대로 고소를 당했을 때는 그 구성요건 해당성에 각 그거를 깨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어, 이, 이렇게 돼갖고, 근데 내가 고소를 했어요. 근데 어, 경찰관이 수사해보고 처음에 고소하면 고소인 불러가지고 고소인 조사를 해요. 그래야지 어느 정도 사건의 윤곽이, 뭐 돈 단순히 빌려준 거 이런 거보다 뭐 어려운 것들이 많이 사기꾼들이 진화를 해갖고요. 한국의 성인 열 명 중에 일곱 명 사기꾼들이 조심해야 돼요. 은행보다 이자 많이 준다고 하는 거는 그 일단 사기를 의심해 봐야 되고요. 이미 방어를 다 할 준비가 돼 있어요. 그, 그 사기 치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보통 보면 고소하면 그쪽에 변호사를 쓰든 안 쓰든 서류도 많이 내요, 고소인보다. 왜냐하면 준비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게 만약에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피고소인 불러갖고 피고소인 조사를 해요. 어, 이래 보니까 뭐 무혐의 같아요. 증거도 없고. 그러면 불송치 결정 딱 와요. 가면 진짜 억장이 무너져. 나는 몇 억, 어? 이래가지고 가슴이 쏙쏙 집안이 풍비박산 나고 이러는데, 어? 특히 사기 같은 거는 지인을 통해서 일어나걸랑요. 어, 그래야지 믿으니까요. 예, 친구 사이나 뭐 친척, 가족 이런 데 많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어, 그러면 경찰 불송치 결정에 대한 이의신청을 할 수 있어요. 이의신청 빨리 하는 게 좋아요. 물론 법정 기간은 없어요. 희한하게. 입법의 불비인데 그렇다고 막 오래 지나고 나서 하면 안 되겠죠. 이미 자료도 다 희석되고 더 안 믿어주겠죠. 그 만약에 경찰 불송치 결정 이의신청서 해갖고 뒤에 별지로 자세한 이의신청 사유를 해야 돼요. 만약에 증거가 없다 그러면 새로운 증거를 넣어야 되고, 근데 새로운 증거가 대부분 없죠. 있는 거 다 냈는데. 그러면 그거를 조목조목 어, 탄핵해 줘야 돼요. 왜 그, 그냥 썩을랑요. 왜 불송치한 이유를 그 조목조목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거를 반박해 주면, 내가 만약에 서초경찰서에서 경, 경제팀 이 팀에서 했다 그러면 그 담당한테 가갖고 내려왔다 그러면 그 위층 한 사 층 오 층에 가면 그거 따로 받는 담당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 도장 찍어줘요. 그러면 그걸 다시 갖다 주면 담당한테 그거를 보내줘요. 서류를. 그거를 그 모든 합쳐가지고 검찰로 보내요. 그러면 검찰에서 와가지고 이게 재수사할 만하다 하면 재수사 명령하고 수사 재개 명령을 할 수도 있고요. 검찰이 봐서도 어 요거 기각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 그러면 기각되잖아요. 그러면 검찰 항고를 해야 돼요. 이 기각 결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이때는 삼십 일 내에 해야 돼요. 삼십 일 내에. 이때 삼십 일 내에 했는데 이제 한, 검찰 항고장은 삼십 일 내에 내고요. 항고 이유서는 좀 이따가 내도 돼요. 그, 내 이유를 중요한 거는 내가 원검찰청에서 그 수사 지휘했잖아요. 그, 그거다가 내야 돼요. 법원도 만약에 내 일 심에서 이 심 항소한다. 그러면 항소장을 일 심 법원에 내야지. 그 서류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 그 보내요. 이 심으로. 마, 만약에 이제 이 심에서 삼 심으로 대법원에 상고할 때 대법원에다가 상고장 내는 거 아니에요. 상고장 원 내는 거는 맞지만 그거를 그 상고장 써갖고 내는 바로 그 위치는 이 심에서 판단한 법원에다 내야 돼. 그래야지 걔들이 알죠. 그 서류를 보내주죠. 그러면 대법원에다가 보내면 대법원에 새로운 사건 번호가 나오고 소송 기록 접수 통지서라고 보내요. 나, 어? 이 심에서 지금 삼 심으로, 어? 너, 네가 상고했으니까 상고장 왔어. 그러니까 자, 어, 상고 이후 내봐. 내 이 소송 기록 접수 통지서 받은 날로부터 이십 일 내에 해야 돼요. 민법에 어, 대원칙인 초일불산임이 적용돼요. 초일불산임이 예외가 있는데 여러 가지 뭐 영시로부터 시작하는 거. 만약에 발송송달을 했다. 발송송달 같은 경우에는 당일부터 기산하니까 조심해야 돼요. 전자소송이나 이런 거 할 때. 그다음에 이십 일 내면 그때 내, 내용 되는 것처럼 이 검찰항고도 한 검찰항고장 내보내고 전자로 아직 안 되기를 하는 형사는. 그래서 항고장을 자세히 또 준비를 해야 하고, 물론 항고 내려고 할 때부터 준비를 해야 돼요. 법무사나 변호사한테 의뢰를 해가지고 준비를 막 써갖고 미리미리 준비해야 돼요. 보통 보면 자기들이 다 내고 나중에 며칠 안 남고 보내는 뭐야, 의뢰를 하면, 물론 저는 하, 하루만 해도 마, 많은 서류를 다 검토하고 이런 능력이 있지만 내가 다른 일을 의뢰를 받아갖고 바, 바쁘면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넉넉히 일, 일, 이 주는 해갖고 준비하는 게 좋고요. 그, 그래가지고 이제 검찰 항고도 만약에 그 기각됐다 그러면 법원에다가, 이제는 검찰 단계 수사기관에서 했잖아요. 그 다음에 살 수 있는 게 이제 법원에다가 하는데, 고, 그 검찰을 그 관할 고등법원에다 하는데, 그게 서울 고등법원 같은 데 해야 돼. 제가 고등법원 갔다 왔잖아요. 그러면 이 재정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이 법원에다가 하지만 판사님이 보시는 거지만 아까 검찰에서 했었는 거잖아요. 그 상급 검찰에서. 그러면 그 검찰에다 내야 돼요. 원심 검찰에다가. 그래야지 걔들이 서류를 가지고 있으니까. 요거는 당사자들이 전화를 해갖고 이 서류가 지금 어느 단계인지, 원래 했던 그 원 검찰청인지 아니면 고등검찰청인지 그런 걸 잘 전화해가지고 민원실에다가 이 서류 어디인지 어디로 내면 되는지 물어봐갖고 본인들이 우편으로 하지 말고 가는 게 나아요. 우편으로 띡 보냈는데 여기서 만약에 아니면 보내주진 않잖아요. 보낸다 그러면 늦, 늦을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 항고장만은 제대로 내는, 그, 가서 내는 게 낫고, 항고 이어서는 우편으로 보내도 되지만 웬만하면 가갖고 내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새로운 증거라든지 서류 같은 거, 어, 새로 낼 게 많기 때문에. 그, 그 하는데 이게 경찰 단계, 어, 검찰 단계, 법원 단계 이게 다 달라요. 이게 결이 달라요. 쓰는 게 한두 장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수십 장 저는 써요. 근데 그, 그 쓰는 문구나 이게 구성요건 해당성에 각 조각을 내는 것도 다 검사님 좋아하시는 거, 경찰 좋아하시는 거, 법판사님 좋아하시는 거 이게 다 있어요. 따로 문자 치라니 정말 보기 좋은 떡이 뭐 맛있다고 밥상을 잘 차려드려야 돼요. 그분들도 바쁘시기 때문에 어 이거 수십장을 뭐 이렇게 꼼꼼히 보질 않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게 색도 알록달록 해갖고 어 정말 아 딱 눈에 보이게 해줘야 돼. 아 이게 딱 보이는구나. 경찰에 고소장을 내는 것만 해도요, 증거 같은 거 증거도 따로 당연히 내야 되고요. 본문에 중요한 거는 캡처가 딱딱 실어주고, 증거에 정 일 호증, 이 호증 이것도 포스트잇 딱딱 해주는 게 좋아요. 그 포스트잇 찾을 때는 어 있네 증거 이렇게 들시 보는데 그거 막 수십 개 내는데 막 이거 덜렁덜렁 하고 이거 하면 그 수사할 맛 나겠어요. 그래서 딱 제대로 음, 그 보여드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뭐든지 정성이에요. 정말 정성을 기울이고 최선을 다해서 하고, 그렇게 해서라도 안 되면 어? 한이라도 안 났는데 끝까지 하면, 대법원도 삼심까지 다 가면 설령 내가 지더라도 한이 안 났는데, 이거 나중에 그 안 하면 아 그때 조금만 최선을 다해서 이런 화병 나갖고 죽는 경우도 많아요. 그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면 어, 잘 될 수도 있고, 만약에 잘 안 되더라도 어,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어요. 그리고 어, 법리나 실무에 밝은 사람이 해야 돼요. 물론 내가 돈이 많으면 우리나라의 최고 법무법인 하는 것도 좋고, 근데 그게 아니고 다 비슷비슷하다면 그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거를 그, 예, 비용을 어, 뭐 바가지 씌우는 사람한테 가면 안 되겠지만, 그렇다고 싸구려로 뭐 만원 몇십만 원 해갖고 갈 것 같으면 얼마나 열심히 하겠어요. 그냥 거기서 그게 아니라 아주 많이 받진 않지만 그렇다고 뭐 싸구려로 아니지만 적당한 선에서 하는 어, 법무사든 뭐 법무사 사무실이든 변호사 사무실 해가지고 어, 최선을 다해가지고 그거를 제대로 잘 작성하는 게 중요해요. 그, 어, 해가지고 하면 어, 검찰 항고 단계나 재정신청 단계에서 구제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내가 만약에 진짜 거짓말로 하면 <laughs> 경찰 큰일 나고 무고죄로 처벌받을 수가 있고요. 그럴, 그러면 안 되고, 억울하면 진짜 그런 사실이 있으면 어, 최선을 다해서 해보는 것도 어, 좋아요. 그리고 그 상담 같은 것도 상담비 같은 거를 어, 어, 아끼면 안 돼요. 나라에서 정한 금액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제대로 어, 자기 사건하고 결부시켜. 이건 제가 이제 원론적인 얘기를 한 거고, 자기 사건은 또 다르잖아요. 이게 다 있어요. 그 서류를 보면 이게 고, 이 사건 들어보면 고소 단계에서 핵심 어떤 결이 있고, 이 고소가 만약에 안 돼 받아줬으면 이 불송치 이의 신청이라든지 검찰항고에서는 어떤 포인트를 하는 게 그 기각 결정문에 나와 있어요. 그걸 봄, 보고 똑같이 보통 어, 고소장 쓰듯이 그렇게 쓰면 당연히 안 받아주겠죠. 왜냐하면 거기서 부족한 문제하고 답을 가르쳐 주는데 그 가려운 부분을 끌, 끌고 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 그거를 증거가 있으면 증거를 내는 건 당연히 더 좋은 거고요. 증거를 냈는데도 잘 안 받아주는 게 있어요. 그거는 먹음직스럽게 글로써 판례와 조문을 해갖고 이 증거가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이게 불충분한 게 아니라는 사유를 잘 설시해 주는 게 중요해, 중요해요. 여러분들 어, 힘내시고 어려운 환경에서 다들 힘들지만 어, 최선을 다해가지고 그 내가 문제라는 게 내 운전 잘해도 방어운전 해도 사고 나눌 수 있는 것처럼 어, 내가 정말 사, 제대로 살고 열심히 살고 저 자식 먹이 살리려고 노력하다 보다가 어, 사기도 당하고 별의별 문제에 휩쓸리거나 민형사 뭐 법무사 변호사든 뭐 대통령이든 뭐든 다 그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 땅에 사는 우리 자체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어, 그 그래서 그렇지만 그 문제가 생기면 슬기롭게 대처하는 것도 주, 이게 중요해요. 포기하지 마시고요. 뭐든지 윈스턴 처칠이 그랬어요. 뭐 무슨 일이든 크든 일이든 작은 일이든 중요한 일이든 사소한 일이든 포기하지 말라고. 포기하지 않으면 이룬다고. 여러분도 힘내십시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